여러분의 일상에 약간의 즐거움을 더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옛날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에 어머니와 함께 사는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 아들은 어려서부터 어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고 어머니를 위해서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효심 지극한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집안 형편이 넉넉지 않아 사내는 늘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연로해지면서 힘이 빠지고 여위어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사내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느 날 저녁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얘야, 요즘 들어 고기가 먹고 싶구나. 내 아비가 살아계셨을 때는 종종 고기를 먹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운 맛이 되어버렸구나. 사내는 어머니의 말씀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형편에 고기를 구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는 밤마다 고민하며 어떻게든 어머니의 소원을 들어드리고 싶어 했습니다. 며칠 뒤 사내는 일하러 가는 길에 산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깊은 생각에 잠겨 있던 그는 길가에 앉아있는 한 스님을 보았습니다. 스님은 허름한 옷차림에 손에는 오래된 책 한 권을 들고 있었습니다. 스님은 사내를 보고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젊은이 무엇이 그리 걱정인가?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구나. 사내는 처음 보는 스님에게 하소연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스님, 저는 효심이 지극한 아들이지만 가난한 형편에 어머니가 고기를 드시고 싶다는 소원을 들어드릴 수 없습니다. 어머니가 여위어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스님은 사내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마음이 참으로 갸륵하구나. 어머니를 생각하는 내 효심이 참으로 크다. 스님은 손에 들고 있던 책을 사내에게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이 책에는 범으로 둔갑할 수 있는 비밀스러운 주문이 적혀 있네. 이 주문을 잘 이용하면 내 어머니를 위한 고기를 구할 수 있을 것이야. 사내는 놀라면서도 희망에 찬 눈빛으로 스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정말입니까, 스님?
제가 이 주문을 외우면 범으로 변할 수 있습니까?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네. 하지만 이 주문은 신중하게 사용해야 하네. 범의 힘을 빌려 어머니를 봉양하는 데 쓰게나. 그리하면 내 효심이 하늘에 닿을 것이야. 사내는 스님에게 깊이 감사하며 책을 받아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저는 이 기회를 절대 헛되이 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머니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님은 사내의 결심을 응원하며 손을 흔들어 인사했습니다. 사내는 소중히 책을 품에 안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제 어머니의 소원을 이룰 수 있다는 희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사내는 마음이 조급했습니다. 스님이 준 책을 품에 안고 방에 들어가 문을 잠근 후 두근거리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책을 펼쳤습니다. 책은 오래된 양피지로 만들어져 있었고 그 안에는 범으로 변신하는 비밀스러운 주문이 적혀 있었습니다. 주문을 보자 사내는 순간 망설임이 들었지만 어머니를 위한 마음이 망설임을 이겨냈습니다. 범이 되어야만 어머니께 고기를 드릴 수 있다면 나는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사내는 결심하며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주문이 끝나자마자 그의 몸은 뜨거운 열기에 휩싸였고 그와 동시에 뼈와 근육이 비틀리며 거대한 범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내의 눈은 황금빛으로 변했고 온몸에는 검고 굵은 털이 자라났습니다. 그의 손과 발은 커다란 발톱이 달린 발로 변했고 입에는 날카로운 이빨이 돋아났습니다. 완전히 범으로 변한 사내는 강력한 힘을 느끼며 산과 들을 누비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냥의 본능을 발휘해 산짐승들을 쫓았고 며칠 만에 여러 마리의 짐승을 잡아 고기로 만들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는 처음엔 놀랐지만 사내가 범으로 변해 고기를 가져왔다는 사실을 알고는 눈물을 흘리며 고기를 받아들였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나를 위해 이렇게까지 해주다니 고맙구나. 어머니는 맛있는 고기를 먹으며 차츰 건강을 되찾아갔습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내는 밤마다 범으로 변해 사냥을 나갔고 그 덕분에 어머니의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사내가 다시 한번 범으로 변해 사냥을 나간 사이 사내의 아내는 잠에서 깨어나 남편이 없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찾아 집안을 돌아다니다 남편이 자주 들어가는 방의 문이 살짝 열린 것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에 문을 열고 들어간 아내는 책상 위에 펼쳐진 책을 발견했습니다. 그 책은 바로 스님이 준 둔갑책이었습니다. 호기심과 불안감이 교차하는 가운데 아내는 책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눈에 범으로 변신하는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아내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책을 내려놓았습니다. 남편이 이 주문을 사용해 범으로 변하고 있단 말인가. 그녀는 충격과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이내 남편이 매일 밤 사라지는 이유를 이해하게 되었지만 그것이 너무나도 무서웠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인간으로 돌아오지 못할까봐 두려웠고 그 생각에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두려움과 혼란에 사로잡힌 아내는 결국 극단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집 밖으로 달려나가 마당 한 구석에 있던 장작더미에서 불씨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둔갑책을 불태워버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책이 불타오르는 동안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남편을 지키고자 했던 마음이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리게 했습니다. 그 순간 산에서 사냥을 마치고 돌아온 사내는 아내가 둔갑책을 불태우는 모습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그는 급히 달려가 말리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책은 이미 잿더미가 되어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외쳤습니다. 왜 그랬소? 이 책이 없으면 나는 다시 인간으로 돌아갈 수 없단 말이오. 하지만 아내는 두려움에 떨며 그저 눈물을 흘릴 뿐이었습니다. 사내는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영원히 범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슬픔에 찬 눈빛으로 아내를 바라보다가 결국 등을 돌려 산으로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 날 아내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갔습니다. 그의 마음 속에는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아내에 대한 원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산으로 돌아간 그는 밤마다 어머니를 위해 사냥을 했지만 이제는 사람의 모습으로 어머니와 대화할 수 없었습니다. 범으로 살아가게 된 사내는 깊은 산속에서 홀로 남아 어머니를 위해 사냥을 계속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돌아오지 않는 것을 걱정했지만 범이 가져오는 고기를 보며 아들이 여전히 자신을 위해 애쓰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들이 다시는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사내의 가족은 슬픔과 고통 속에서 서로를 그리워하며 살아갔습니다. 범으로 변한 사내는 어머니를 위해 계속해서 고기를 가져왔고 그의 효심은 여전히 변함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없는 그의 운명은 가슴 아픈 비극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사내에게는 나무꾼으로 일하는 동생이 하나 있었습니다. 형이 범으로 변한 뒤 돌아오지 않자 동생은 홀로 남아 어머니를 모셔야 했습니다. 그도 효심이 지극해 형처럼 어머니를 잘 모셨지만 형의 부재는 어머니와 동생 모두에게 큰 상실감을 남겼습니다. 어머니는 사라진 큰아들을 생각하며 한숨을 쉬었고 동생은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느 날 동생은 깊은 숲속에서 나무를 베고 있었습니다. 나무를 베던 중 이상한 소리를 들은 동생은 도끼를 내려놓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커다란 범과 마주쳤습니다. 그 범은 보통 범과는 달리 눈빛이 매우 친숙했습니다. 순간 동생의 마음속에 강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다가가며 형님 이라고 외쳤습니다. 그제야 범은 동생을 알아보고 다가왔습니다. 범의 눈에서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동생은 눈앞에 범이 자신이 그토록 그리워하던 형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두 형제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깊은 교감을 나누었습니다. 동생은 형의 등에 올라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범이 된 형은 여전히 어머니를 위해 산짐승을 사냥해왔습니다. 동생은 범이 되어 돌아온 형을 받아들이고 형과 함께 어머니를 모시기 시작했습니다. 형은 비록 사람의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어머니를 위한 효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비록 큰아들이 범으로 변했다는 사실에 슬퍼했지만 그의 효심을 알기에 형을 받아들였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머니는 평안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형과 동생은 어머니의 죽음을 슬퍼하며 상을 치렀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을 지켜본 범은 깊은 슬픔에 빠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형도 따라 죽고 말았습니다. 형의 죽음을 슬퍼하며 상을 치르던 동생은 형의 자식으로 보이는 새끼 호랑이들을 발견했습니다. 새끼 호랑이들은 마치 아버지의 상을 치르듯 꼬리에 삼배 조각을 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동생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동생은 형의 유지를 이어받아 새끼 호랑이들을 돌보며 살아갔습니다. 그는 형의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형의 효심을 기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범으로 둔갑한 사내와 그의 효심을 칭송하며 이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마을 사람들은 산에서 범을 만나면 그에게 경의를 표하며 먹이를 두고 오곤 했습니다. 사내와 그의 가족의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로 남았습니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입에서 입으로 전하며 사내의 효심과 그가 범으로 변해 어머니를 위해 희생한 사랑을 기억했습니다. 이렇게 사내와 그의 가족의 이야기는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마음 속에 살아남아 마을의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